자, 이제는 앞에 목라인 뜨겠습니다. 목라인 단 뜰 거예요. 자, 단 뜰 때 제일 처음에 한 코를 빼 올려서 실을 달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빼 올려서 한 코를 뜨고 그 다음 코에 들어가서 한 코 뜨고 또 그 다음 코에 들어가서 한 코 짧은 뜨기예요. 자, 이렇게 뜰 때 이 남았던 이 실을 두 가닥 다 안고 뜨는 거예요. 안고. 다음 코 뜰 때는 이 사슬 한 코 자리이기 때문에 풍덩 풍덩 들어가서 짧은 뜨기, 또 그 다음에 코에 짧은 뜨기, 코에 짧은 뜨기. 자, 한길 긴뜨기를 세 코 했기 때문에 세 코 짧은 뜨기 하고 그 다음에 사슬 한 코 자리에 풍덩, 또 한 코, 한 코, 한 코, 또 풍덩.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옵니다. 자, 여기는 느렸던 코너예요. 코너에는 한번 감아서 빼올려서 긴뜨기로 할 거예요. 세 코를 동시에 뺍니다. 자, 왜 그렇게 하냐면 안고 떴더니 코가 밖으로 나, 안으로 넣으세요. 안으로 넣어서 잘라버리면 됩니다. 나중에. 자, 왜 코너에는 긴뜨기를 하냐면 각이 졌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각이 졌지요. 각이 졌으니까 약간 라운드식으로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그냥 긴뜨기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 또 다음 코에 짧은뜨기, 그 다음 풍덩, 짧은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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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자, 한 단을 뜹니다. 각 코너마다는 긴뜨기 하세요. 긴뜨기, 각 졌는 부위. 자, 이렇게 끝까지 떠요. 자, 단 뜰 때는 이 본판은 3호 바늘로 떴어요. 그러면 이 목단은 전부 다 한 호수 작은 2호 바늘로 뜰 거예요. 자, 2호 바늘로 떠야 됩니다. 아니면 더 꼼꼼하게 떠야 되니까 바늘 호수를 한 호수 낮추는 게 좋아요. 자, 돌아갈 때, 자, 짧은 뜨기로 할 거예요. 한 코 뜨고 단은 무조건 짧은 뜨기로 뜰 겁니다. 한 코 기둥코 뜨고 돌아갈 때 첫 번째 이 칸에 하지 말고, 그러니까 코에 하지 말고 기둥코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코예요. 그 다음 코에 한 코, 한 코 이렇게 해서 네 단만 뜰 거예요. 네 단, 네 단까지 이렇게 짧은 뜨기로 목단을 다 뜨시면 됩니다. 목단을 넓게 뜨면서 코를 살짝 줄여주는 게 좋은데 좁게 뜰 거기 때문에 굳이 안 줄여도 됩니다. 바늘 호수를 한 코 낮췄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뜨겠습니다. 코마다 다 뜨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네 단을 마지막까지 뜹니다. 마지막 기둥코까지 떠야 돼요. 자, 이렇게 뜨고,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할 거예요. 마무리 할 때는 사슬코 한 코 뜨고 뒤집어서 <clears throat> 빼뜨기로 마무리 할 거예요. 이게 남자 조끼이기 때문에 그냥 모양 안 내고 깔끔하게 마무리 할 거예요. 자, 빼뜨기로 한 단을 뜹니다. 한 단을 코마다 이렇게 바로바로 빼줄 거예요. 이게 단을 뜨면서 줄이지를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 빼뜨기는 조금 꼼꼼하게 해도 예뻐요. 자, 단을 넓게 한 3cm, 뭐 4cm 이렇게 뜬다면 단마다 뜰 때 살짝 살짝 줄여줘야만이 예쁜데, 저는 요걸 1cm까지 4단까지만 뜨기 때문에 줄임 없이 계속 코마다 다 짧은뜨기 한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단에 빼뜨기를 하게 되면 조금 더 꼼꼼해집니다. 그리고 마무리가 이렇게 약간 힘이 있어져요. 끝이. 그렇게 해서 그냥 짧은뜨기 두는 것보다 이렇게 힘있게 마지막 빼뜨기로 마무리하는 게 예뻐요.
이런 식으로 끝까지 마무리 하세요. 그러면 위에 목라인 단은 다 끝나는 거죠. 그리고 목라인하고 아랫단하고, 아랫단도 똑같이 할 거예요. 똑같이. 그리고 앞부분, 마지막에 앞부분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 목라인하고 밑에 단을 먼저 해도 상관없습니다. 밑에 단을 먼저 하든지 목라인 단을 먼저 하든지 그렇게 두 개 다 하고 아래 위로 다 한 다음 앞단을 할 거예요. 자, 앞단은 한쪽은 단추구멍을 내야 되고 한쪽은 안 내도 되지요. 단추를 달 거니까. 그렇게 해서 단추구멍 안 내는 곳은 이렇게 똑같이 뜨면 됩니다. 근데 앞단에는 조금 더 넓게 할 거예요. 단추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살짝 더 넓게 하겠습니다. 목단과 아랫단과 앞단과 똑같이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아랫단과 목단을 살짝 좁게 할 거예요. 그거는 취향에 따라 변경해도 됩니다. <clears throat> 3cm씩 뜨고 싶으면 그렇게 뜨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아랫단, 목라인 단 다 마무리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앞섭을 뜰 거예요. 앞에는 처음에 단 뜰 때는 단 부분에는 코마다 뜨시면 됩니다. 코마다 짧은뜨기, 코마다 이렇게 짧은뜨기 하고, 그 다음 칸에, 기둥 칸에 한 기둥에 두 코씩만 주면 됩니다. 두 코, 또 그 다음 기둥 한길긴뜨기 했는 자리에 칸 안에 풍덩하면 됩니다. 풍덩해서 두 코 짧은뜨기, 그 다음 칸 두 코, 두 코, 또 기둥 다 두 코씩만 하면 돼요. 왜냐면 단에는 앞 단에다가 코를 많이 주스면 안 이뻐요. 조금 작은 감이 들어야 되거든. 그래서 기둥에 두 코씩 이렇게 해서 두 코씩 다 뜨면 됩니다. 이렇게 뜨고 두 단 뜨고 난 다음에 단추구멍을 낼 거예요. 두 단까지 뜨세요. 짧은 뜨기니까 일일이 다 안 보여드리도 할 수 있겠지요. 이렇게 기둥마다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자, 실이 이렇게 배색했는 실, 남은 실이 있으면 실을 안고 뜨세요. 안고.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할 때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하면은 예쁘겠지요. 밖으로 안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없애주는 거예요. 기둥에 다 두 코씩만 뜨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쭉 떠서 두 단까지 뜨세요. 자, 요렇게 마지막 기둥코까지 짧은뜨기 뜹니다. 뜨고 한 코 뜨고 돌아서서, 자, 두 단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두 단 뜨고는 그 다음에는 단추구멍을 낼 거예요. 어린이 옷이라 앞 단을 너무 넓게 안 할 거예요. 한 6단까지 뜨고 마무리 할 거기 때문에 두 단 뜨고 단추구멍을 낼 거예요. 지금 세 단째 단추구멍 냅니다. 자, 사슬 한 코 뜨고 사슬 한 코가 기둥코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 자, 그 다음 코에 한 코, 두 코, 세 코, 요 목라인 단만큼 세 코를 그냥 떴어요. 자, 세 코 뜨고 기둥코까지 네 코지요. 뜨고 한 코, 두 코, 세 코. 자, 이거는 남자아이 옷이기 때문에 단추구멍을 왼쪽에 낼 거예요. 남자아이 왼쪽 맞죠? 자, 왼쪽에 두 단 뜨고 세 단째 갈 때 단추구멍을 내야 되기 때문에 한 코, 두 코, 세 코는 사슬 뜹니다. 세 코 뜨고 하나, 둘, 세 코. 세 코 떴기 때문에 세 코 띄우고 네 코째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단추구멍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 15코를 그냥 뜰 거예요. 하나, 둘, 자, 단추구멍 위치는 4개 달 건지 5개 달 건지 그거에 따라 옷 사이즈에 따라 맘대로 균형 있게 정해서 내면 됩니다. 이 옷은 작기 때문에 5개 달려고 하니까 너무 촘촘한 것 같아서 4개만 달겠습니다. 그래서 15코를 그냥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 14, 15, 15코 뜨고 똑같이 사슬 하나, 둘, 세 코, 세 코 뜨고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째 짧은뜨기. 또 짧은뜨기 했는 코까지 15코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6코 뜨고 한 코, 두 코, 세 코. 단추 크기에 따라 이 코수는 하면 됩니다. 단추를 큰 거 달려면 더 해야 되겠지요. 하나, 둘, 셋. 짧은뜨기. 또 한 코, 짧은뜨기 한 코, 세 번째 뜨고 네 번째 한 코까지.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코 하고 하나, 둘, 셋. 한 코, 두 코, 세 코 하고 네 코째 짧은뜨기. 자, 마지막에는 남는 거 다 그냥 뜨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마지막에는 12코가 남네요. 이 코수 상관없습니다. 남는 코수 그대로 다 하면 돼요. 자, 마지막 기둥 코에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줄어들지 않아요. 기둥 코에는 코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좀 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한 코 하고, 자, 이제 돌아갈 거예요. 돌아갈 때 사슬 한 코 그냥 뜨고 돌려서 처음에 기둥 코가 한 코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는 코마다 뜨면 돼요. 코마다. 자, 코마다 뜨다가 아, 여기 매디가 있네요. 자, 안쪽으로 매디를 뺍니다. 이쪽이 안이니까 안쪽으로 잘 안 보이는 안쪽으로 빼는 게 좋겠지요. 매디가 나오면. 자, 이렇게 뜨고 구멍 냈는 안에 사슬 3코를 했기 때문에 3코를 풍덩해서 하나, 둘, 셋. 세 코 뜨고 그 다음 코에 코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멍이 완성되는 거예요. 완성되었지요. 이렇게 해서 계속 6단까지 뜨고 마무리 할 거예요. 자, 코마다 여기까지 왔어요. 오고 그 다음 이제 사슬코 떴는 단추구멍에 풍덩해서 하나, 둘, 셋. 세 코 뜨고 그 다음 코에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가고 있는 게 네 코, 네 단째죠. 네 단째 6단까지 요렇게 뜹니다. 구멍 났는 데는 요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뜨세요. 6단을 떴어요. 6단 뜨고 마지막 마무리 할 거예요. 사슬 한 코 뜨고 뒤로 돌아서 항상 마지막 단 뜰 때는 겉에서 뜨는 거예요. 겉. 자연스럽게 겉이 나옵니다. 6단 뜨고 나면. 자, 사슬 한 코 뜨고 첫 구멍 말고 요거는 기둥 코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 들어가서 빼올려서 마무리 단 할 거예요. 마무리는 빼뜨기로 그냥 깔끔하게 할 거예요. 자, 들어가서 빼올려서 빼고 또 빼올려서 빼뜨기 이렇게 해서 마지막 마무리 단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빼뜨기. 자, 이러면 자, 예쁘지요? 끝이 깔끔하게 도톰해집니다. 이쪽하고 다르지요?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빼뜨기를 해주면 그냥 깔끔해져요. 자, 위에도 마찬가지 그렇게 되었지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합니다. 단추구멍 내는 것만 신경 써서 제대로 하시고 반대편 단은 똑같이 기둥코에 두 코씩 짧은뜨기 떠서 이렇게 6단 뜬 다음 마지막에 빼뜨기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단추를 달아주고, 단추는 미리 구매해서 단추구멍에 맞게 단추구멍을 단추에 맞게 내면 되고, 아니면 단추구멍을 이미 내놨으면은 옷을 들고 가서 단추를 요 구멍, 단추구멍 내는 크기만큼의 단추를 구입해서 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마무리 하세요. 이렇게 짧은뜨기 하고 마지막 기둥 코에 가서 빼뜨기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 한 코를 뜬 다음 자, 가위로 자르고 마무리 할 거예요. 이렇게 약간 여유 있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르고 빼서 안으로 뒤집어서 안쪽으로 잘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빼내고 다시 또 안쪽으로 빼내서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또 한 번 더 여기서 자르면 보기 싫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으로 들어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하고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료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 뜬 다음 자, 스팀으로 짝짝 펴서 단추를 달아주고 완료하시면 됩니다.